<laughs> 출발하려고? 응? 은총이 출발하려고? 자, 갑시다. 같이 가!
이쁘다.
<laughs> 가자!
이쁠 때다 지금.
자, 자, 자. 아, 밖에가 그냥 덥구만. 갑시다. 아니, 이게 도대체 온도가 몇 도지? <laughs> 달고나에다가 마이쮸를 붙였어.
온다.
응? 비가 온다고?
나 비 맞았어.
그래?
응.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.
응.
아니면 큰 비가 올 것 같아.
큰 비가 올 것 같아?
응.
그렇구나. 큰 비가 올 것 같구나. 엄마도 비를 좀 맞은 것 같은데.
또, 것 같아.
응. 응.
집에 갈.
갑시다.
다시 집으로 돌아가.
오늘 못 걷겠어?
응, 비가 와서.
비가 안 와.
아니, 비 맞았어.
한 방울은 비 아니야. 이게 에어컨 물 떨어지는 거야.
아니야. 방금 여기에서 멈췄다고 너 가깝지 않잖아.
야, 아무도 우산 안 썼어. 가자. <clears throat> 저쪽 다이소까지만 가자. 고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덥구나.
You first.
힘들어, 땀나.
더운 거야. 힘들진 않아.
힘들어. 다리 힘. 내가 못 봤어.
<clears throat> 에휴, 사탕 없어요. 애를 어찌 키워. 은총이 아주 그냥 연습한다고 사탕만 늘었구만. 응?
아니야.
포도주스 딱 끼고.
나도 엄마처럼 가볍게 가고 싶다.
가볍게 낀 것 같아?
응.
에헤.
가볍잖아, 엄마.
No. It's not light.
아, 나 뭐 들어있나 한번 보자. 응.
네가 이거 그럼 바꿔서 들을래, 엄마랑?
응.
전부 다?
아니, 가방만.
네, 해.
아, 가자, 가자.
무거워.
가자, 가자.
은총아, 엄마 너무 더워서 짜증나니까 말 걸지 말고 그냥 빨리 메고 따라가면 안 될까?
응?
엄마 지금 좀 짜증나. 더워서. 가자.
왜 더우면 왜 짜증이 나요?
더우면 짜증이 나지요. 아.
은성아, 내일 네가 좋아하는 할머니 할아버지 오신대.
왜요?
어때?
왜요?
응?
왜요?
은성이 보러. 어, 진짜 비가 오네? 오나? 안 오나?
지금도 또 맞았어.
그냥 날씨를 한번 볼까? 정아, 이거 좀 들어봐봐. 엄마 날씨 좀.
어우 시원해, 어우 시원해, 어우 시원해.
어. 너무 시원하지?
시원해. 아, 시원해.
아, 날씨가 너무 덥다.
어우
Oh my God.
왜?
왜 더운지 알겠어. 지금 37도였어.
그리고 또 비는 와요?
오늘 비가 60% 온대.
내 말대로 비가 오네. 저기 차 창문에도 비가 오네?
응, 비. 아하.
내 말이 맞았네.
에헤이.
내가 맞췄어!
<laughs>
예이! 비가 맞았어!
오늘 그럼 비 맞으면서 갈까?
에어? 아니, 집에 돌아가자.
아, 35도인 날도 있을 텐데 스페인 가면.
엄마, 계속 가지 말고
응?
다시 집에 돌아가자.
아니, 저 버스 타고 가게.
버스 타고 좋아.
빵이야.
아, 그럼 다시 돌아가자.
<laughs> 돌아가자고? <laughs> 다시 말해봐. 예쁘게 말해봐.
다시 돌아가자.
왜?
비가 오잖아. 가자.
<laughs> 집에 가는 발걸음 가볍습니까? 응. Go go.